본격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 시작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고현준입니다.
안녕하세요. 국방정론 박찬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놀러온 정명섭 작가입니다.
네. 자, 밀떡 오늘 함께할 시간은 만약의 시간입니다. 오늘의 만약에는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주제를 설계를 좀 해주시죠.
네.
예.
이번 만약에는 K2 소총이 개발되지 않았다면 으로 해보겠습니다.
군생활 편해졌겠지 뭐. <laughs>
<laughs> 제가 이제 93년 군번이라 들어갔을 때 K2 소총을 이제 지급받았거든요. 근데 이제 많은 고참들이 M16 소총과 비교를 많이 얘기해줬어요. 뭐 장단점에 대해 얘기를 해줬는데 먼저 K2 소총의 이제 연혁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네, 그렇죠.
그러니까요. 예. K2 쓰셨어요? 저는 후방이라 M16이었어요.
<laughs>
아,
그죠. 그때까지도 후방은 M16 썼다는 얘기 들었죠.
그러니까 2군은 다 M16이었거든. 그래서 M16 총검술과 K2 총검술 간에 차이가 있습니다.
네네. 그렇죠. 네.
예. M16 좀 더 낫지 않나 간지는?
총검술은 네.
그렇죠. 간지가 좀 나은 거라 보여요.
근데 더 무거워.
무겁고
네.
<laughs>
역시 우리나라 체형에서 맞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좀 그렇죠.
K2가 맞죠. 예.
그 K2 소총은 5.56mm 나토탄을 쓰는 대한민국의 제식 소총으로 국방과학연구소에서 만들었고, 지금은 S&T 모티브, 예전엔 대우정밀에서 만들었습니다. 직접적인 개발 원인은 미국과 관련이 있습니다. 미국이 우리나라한테 무기를 지원해 줬을 때 M16을 당연히 지원을 해줬죠. 그 이제 한국전쟁 시기는 개런드를 지원해줬고, 근데 M16을 지원해줄 때 그냥 준 게 아니라 이제 일부만, 우리가 다 필요한 걸 주진 않았던 거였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만들었던 제작사가 콜트사였고, 이 콜트사의 로열티를 주고 1970년대에 제작 권한을 가져온 거죠.
아하.
라이센스 생산 딱 60만 정만 해줬어요. 근데 대한민국 현역 군인 숫자에 맞췄는데 문제가 뭐냐면 대한민국은 현역만 있는 게 아니었죠.
예비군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비군은 뭐 진짜 두세 배 정도 된 숫자인데 이 예비군에게 줄 M16이 없는 거죠.
어허.
60만 정까지가 끝이었으니까. 그리고 잘못하면 이게 현역은 M16 들고 있는데 예비군은 뭐 개런드나 카빈 들고 이런 상황이 되는데, 문제가 더 뭐냐면 북한은 그때쯤 58식 자동보총, 그러니까 AK-47의 자국산 라이센스 한 소총을 들고 무장을 한 상태라 잘못하면 저쪽은 AK-47 쏘고 있는데 이쪽 예비군은 개런드나 카빈 쏴야 될 상황이 올 수도 있었던 거죠.
어. 아, 카빈이라니.
그러니까
진짜 오랜만에 듣는다. <laughs>
제가 예비군 갔었는데 정말 오래된 카빈을 봤는데 네, 5발인가 사격했거든요.
있긴 있어. 어.
두 발째 뚜껑이 날아가 버린 거예요. 위쪽 나무 위쪽.
나무 뚜껑이.
네. 근데 더 놀란 건 뭐냐면 정말 너무 놀랬잖아요. 저는 사격하다가 어떻게 보면 총이 분해된 건데 다들 놀라지도 않아요. 원래 그 총은 그런 거라고.
그리고 이제 주워와가지고 턱턱턱 쳐.
그죠.
<laughs>
잘못하면 물론 사고가 나진 않았지만 전쟁터에서 이러면 진짜 문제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럼요. 예. 예.
대한민국 발등에 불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제 차기 소총 개발 그 이전부터 하고 있었지만 속도를 붙여서 1980 82년에 개발이 완료됐고 84년에 배치되기 시작. 그러니까 정확히는 85년부터 전방부대에 배치되기 시작했던 거죠.
아, 82년도에 K2가 만들어졌어요?
그렇죠.
네.
예.
오.
그렇게 돼서 어쨌든 대한민국의 자주국방을 상징하는 하나의 무기로서 제식소총을 국산화하지 못한 국가도 생각보다 많이 있거든요.
아, 그럼요.
네. 그 이후에 이제 우리가 차기소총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때 만약에 콜트사, 정확히는 미국이겠죠. 미국이 통 크게 야 300만 정 라이센스, 뭐 라이센스 생산을 허가해 줬다면 그러면 K2를 안 만들었겠죠.
M16을 줬더라면, K2는 없었겠죠.
이게 왜 그러냐면 자료를 찾다가 비슷한 사례들을 찾아봤어요.
어.
1948년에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이 되고 이제 남한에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고 조병창을 만들어서 무기를 국산화하려고 노력을 하기 시작했어요.
예.
뭐 자주국방이 그때부터 시작된 거죠. 1950년대 이제 조병창에서 소총을 만들기 시작했죠. 자국산 소총. 이게 그 유명한 대한식 소총이라고 불리는 소총이었어요.
어.
그래서 이거를 계속 배치하면서 개발하려고 했는데 한국전쟁이 터진 거죠.
어허.
그러면서 M1이 물밀듯이 밀려 들어오면서 대한식 소총은 이제 그냥 몇 자로 만들고 끝났어요.
음.
어쨌든 만들어졌다고 해도 당시 대한민국의 공업력을 생각하면 수십만 명의 군인들을 무장시키긴 좀 어려웠을 수도 있지만 딱 싹이 막 자라고 있을 때 그냥 흙을 덮어버린 거죠.
그렇지. 다 커버할 수가 없지. 음.
그 다음에 또 비슷한 사례가 1970년대 MX 소총에서 나왔습니다.
MX?
이거는 대한식 소총보다는 조금 이제 알려지지가 않았는데 뭐냐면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제 번개 사업의 일환이고요. 그 M1 소총을 개량해서 만들어낸 거죠. 그 비슷한 사례를 또 찾았어요, 제가.
어.
M1이 1940년대 제2차 세계대전 때 미국이 사용하면서 서방 국가에 엄청 뿌렸거든요.
어허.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탈리아였어요.
어.
이탈리아가 이 많은 소총을 가지고 개량을 했는데 이 소총이 뭐냐면 베레타 BM59 M1에다가 탄창을 끼우고 양각대를 붙였어요.
어. 아.
M1이 반자동이잖아요. 그러니까 빵빵빵빵빵 쏘고 8발 나가면 클립이 튕겨 나가는데 이거를 탄창을 끼워서 20발.
어.
그 다음에 자동 사격을 가능하게 만들고 반동이 있으니까 양각대를 끼워서 사격을 잘할 수 있게 만든 거죠.
아. 어.
이게 1959년에 이탈리아에서 만들어서 배치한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참고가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겠지만 MX 소총을 보면 좀 유사한 부분이 보여요. 역시 28탄창을 끼우고 양각대 끼우고, 예, 그렇게 해서 이것도 시제품이 나왔지만 역시 M16이 성능이 더 좋아.
음. 그치.
예, 그러면서 MX 소총도 그냥 시제품 몇 개 만들어지고 끝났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식의 두 차례의 시도가 실패한 거죠. 어떻게 보면 이거는 우리나라만의 사례는 아니고 미국이 동맹국들을 통제하는 방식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어허. 예.
우리도 만약 미국 입장에서 똑같이 하겠죠.
음.
니네 소총을 직접 만들면 우리 소총 안 사가든지 우리의 영향력에서 벗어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적절한 시기가 되면은 M16이든 자국산 무기를 팔아버리는 방식으로 동맹국의 방위산업을 통제하려고 들었던 거고, 그게 계속 먹혔던 게 MX소총까지의 실패였는데 콜트를 60만 정만 생산하게 해버리는 바람에 우리는 진짜로 어쩔 수 없이 아니면 무조건 이제 차기 소총을 개발해야 될 상황에 처해 들은 거죠.
그러니까 장병 수 예비군까지 포함해서 수 대비 총이 모자란다. 그러니까 총이 있긴 있어야 되겠다.
좋은 총이죠, 정확히는.
그러니까요.
네.
예. 그 부분에 있어서의 요구는 어찌 보면 당연한 것인데 기술적으로 개발하는데 우리의 기술력은 거기에 미쳤는가 당시에.
그럼요.
예. 그건 미친 거예요.
70년대 기준이면 그때 국방산업, 방위산업의 가장 큰 특징을 제가 보면 안 되면 되게 하라 였던 것 같아요.
하면 된다 뭐 이런 거지.
그래서 차기소총 <laughs> 그리고 70년대쯤 되면 대한민국 공업력이나 기술력은 차기소총을 생산할 정도는 됐죠. 단지 똑같은 거예요. 무기를 만들 때 효용성을 따져봐야 되잖아요. 그럼 미국제 그냥 외국에서 들여오는 게 또 훨씬 유리하면은 국가 입장에서는 그렇게 판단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또 거기에 가격 경쟁력도 생각을 해야 되겠지.
그죠? 그렇죠. 그다음에 또 검증이 됐느냐 안 됐느냐.
예. 아하.
병사들이 쓰는 소총은 진짜 전장터에서 고장나 버리면 병사의 생명에 직결되는, 전투의 승패와 직결되는 건데 이거를 자국산이란 이유로 무조건 배치했다 문제가 생길 수 있잖아요.
이건 그렇죠. 중요한 거니까. 예. 그렇지.
예.
자국산이라도 성능이 딸린다거나 이러면.
일정 수준은 따라야 되는 문제인데 거기를 그 누가 장담할 수 있겠어요. 개발진도 장담 못하는 거고 그거를 제안했던 사람 장담 못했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을 뛰어넘었던 결정들을 해야 됐던 거죠.
예. K2를 쓰셨나요?
네, 저는 K2 사용했습니다.
사격은 20발 쏘면 몇 발?
사격 때문에 고생을 좀 많이 했죠. <laughs> 군대에 들어가서.
안타깝네요. 예.
저도 어떠셨나요? 사격?
아니, 저는
아, 저는 훈련소에서 20발 만발 했습니다. 저는.
어호.
예.
이게 그래도 탄착군이 형성이 좀 어느 정도 되면은,
뭘 가중, 뭘 가중, 뭘 중가중. 예.
예, 뭐 그렇게 <laughs> 뭐 좀 그래도 군
<laughs>
<clears throat>
생활이 아주 불편하진 않았을 텐데
예.
네네.
10발 쏘면 두세 발은 꽁 사냥 갔어요.
어.
꽁 표적지 밖에.
<laughs> 아예 표적에 들어오지도 않더라고. 그래서 엄청나게 힘들었고, 모르겠어요.
아. 수전증이 있으신가요?
저는 이상하게 사격에는 소질이 없는 것 같고,
음.
숨을 참아야지.
예, 그 숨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군대 생활 이제 제대하고 나서도 이런 뭐 체험 같은 거, 이제 밀리매니아니까 여러 부대를 체험 같은 거 했을 때 어느 부대를 가든 가장 기본이 되는 거는 이제 사격장들 다
음. 음. 네네. 네.
그렇죠.
있고, 그래서 사격 한번
예.
음.
하자 뭐 이렇게 해가지고 또 몇 발 쏜 적도 있고요. 그 K9이 배치돼 있는 제일 처음 배치했던 용호대대라고 있습니다.
어.
예. 그 용호대대에 가서도 K2로 사격을 했는데 역시 그때도 꽁 잡으러 가더라고요.
어. 네.
그래서 나는 이게 나이에도 관계없는 것 같고 이상하게 사격하고는
밀리매니아가 아니라 알고 봤더니 사냥꾼이었네.
어.
<laughs>
근데 이 정도도 괜찮은데 제가 사격했을 때 20발인가 사격을 했거든요. 제 표적지가 7발이 맞은 거예요. 그래서 야, 정말 너는 짬밥 먹어도 안 되는구나 이랬는데 옆 표적지에 23발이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많았어.
예. 그러니까 더 혼난 거예요. 야, 너는 표적을 못 맞추는 건 괜찮은데 남의 표적을 쐈다고.
남의 표적을 쐈으니까 정신 못 차렸다는 거지.
네. 그렇죠. 네. 힘들었던 기억이 나요.
이렇게 되면 사격장에서 보통 못 걸어 내려오지 않습니까?
거의 뭐 죽음이죠. <laughs>
이거 아니야?
그죠. 네.
<laughs> 자, K2 소총이 개발되지 않았다면 그러면 우리 군은 아직도 M16을 쓰고 있을까요?
미국을 일단 따라갔겠죠.
어허.
그러니까 미국이 M16을 쭉 계속 썼지만 좀 변화가 있었던 게 M16 자체도 개량형이 계속 나왔어요.
그렇죠.
대표적인 게 A2, A4 버전.
맞아요.
그러니까 근데 대한민국 군이 A1을 그냥 전 쭉 썼을 것 같아요. 개량하지 않고. 네. 네. 대한민국 육군은 그 당시에 개량형에 크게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건 성능에 있어서의 큰 부족함은 못 느꼈을 테고 뭔가 이게 그 이후에 드는 비용들에 대한 스트레스가 생겼겠죠.
그렇죠. 네. 그렇게 되고 미군이 2000년대 이후에 M4로 소총을 교체하거든요.
그렇죠. 예.
94년 정도쯤에. 이걸 따라갔을까 생각을 해보면 이것도 안 따라갔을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러니까 M4가 어떻게 보면은 카빈 버전이고 M16을 단축형 버전이기 때문에 국군이 그걸 또 받아들였을까? 아니면 그 시기쯤 되면 소총을 교체해야 될 얘기가 나오니까 2000년대쯤에, 그렇죠.
수명이 다 됐을 거 아니야, 그죠?
2000년대쯤에 만약에 K2가 없었다면 다른 소총을 들여와야 되는데 그러면 M4를 썼을까? 아니면 그 유럽제 다른 소총을 썼을까? 요 둘 중에 하나였겠죠.
요 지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만약에니까 그런 걸 가정하고 가야 되니까 굉장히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데 이건 진짜 개인화기라는 거는 방위산업에 있어서도 아주 기본의 기본이잖아요.
네. 네, 네. 핵심이죠.
쌀 같은 거지, 사실은.
그렇죠.
예.
그런데 이 부분을 뭐 미군의 제식화된 소총에 의존한다? 뭐 이랬을 때의 상상. 모든 방위산업에 있어서 대한민국의 무기체계는 없으리라고 봐요, 저는.
맞습니다.
그 다른 나라들은 어때요?
네.
이게 자신들의 소총이 없는 나라들이 있잖아요.
많죠. 동남아 국가를 상상해 보세요. 동남아 국가의 모든 제식화된 무기체계, 그게 지상 무기체계든 해상 또 항공 무기체계든 모든 무기체계가 자국산이 있나요? 소총이 자국의 무기체계를 안 쓰는 국가에서 없습니다.
어허.
다 자국산이 아닌 외제만 써요.
그러니까 이게 기본인 거야, 기본.
네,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기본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 어떤 면에서는 제가 소총에 있어서 조금 덜 다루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예.
그런 것 중에 하나가 성능, 아까 얘기하셨는데 성능 차이가 뭐 이렇게 어떤 항공 무기체계 플랫폼이랄지 또는 해상 무기체계 플랫폼과 달리 또 지상의 많은
네.
예.
무기체계와 달리 거기서 거기 그런 차이죠.
종이 한 장 차이. 예, 예.
그렇죠.
물론 이게 중요하지 않다, 뭐 중요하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그 성능에서의 갭 차이는 그리 크지 않다 사실.
그러니까 비교가 큰 의미는 없다.
그런 면으로 봤을 때 이것은 정말 기본의 기본이니까 국산화가 돼야 된다는 거고, 아니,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라는 걸 갔을 때 K2가 개발이 안 됐다면 자체가 저는 개인적으로 상상이 안 가는 거예요.
예. 상상하지를, 네.
아.
그래서
예.
상상력이 없는 박찬준,
네, 네. <laughs>
그렇죠.
상상력이 있는 정명섭 이렇게
그렇죠.
네.
되는 거지. 예.
그거의 차이인 거죠.
그러니까 2000년대 이후에 그러면 대한민국군이 제식 소총으로 쓸만한 외산 총기들을 좀 찾아봤거든요.
아, 아.
M4를 만약에 안 쓴다면 유럽제로 눈을 돌릴 수밖에 없거든요.
예.
유럽제로 눈을 돌리면 몇 가지가 있는데 독일의 G36,
러시아제는 안 썼을까?
러시아제는 안 쓰겠죠. 왜냐면 7.56mm를 안 썼을 테니까.
어,
네.
그렇게 되나요? 페레스트로이카 이후에. <laughs>
쓰지는 않았을 거예요.
네.
아,
왜냐하면 우리의 가장 큰 위협인 이제 북한을 봤을 때는 적성국의 기본 화기가 되는 거에 대한 파생 무기체계를 썼을까?
그러겠네요.
조금 아니라고 봐요.
그러니까 5.56mm 탄을 계속 썼겠죠. 총기는 교체됐겠지만.
이게 일장일단이 있는 게 우리도 뭐 적성국의 무기체계를 노획했을 때 사용할 수
네.
그렇지. 내 걸로 만들 수 있지만, 내 걸 뺏길 수도 있다.
있는 그런 유용성도 있습니다만 반대로 우리가 엄청나게 뺏길 수가 있고 탄을 공유한다고 한다는 게 그게 좀 이렇게 쉽지 않은 결정이거든요.
그렇죠. 지금 총기 얘기 하셨지만 총기 얘기만큼의 중요한 게 또 탄환도 연결이 되는 거니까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기존에 쓰던 거를 연결할 거다.
그렇죠.
아.
왜냐면 잘못하면 그 수천만 발의 탄을 못 쓰게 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가장 선두는 독일의 G36. 네, 아주 새끈하죠. 플라스틱에다가 조준경도 부착돼 있고, 그다음에 우리나라가 독일제 좋아하니까.
예.
그다음에 프랑스가 파마스를 쓰긴 했는데 프랑스랑 영국이 불법식, 그러니까 탄창이 권총 손잡이 뒤에 들어가는 불법식 총기를 썼는데 안 썼을 것 같아요.
예.
M4를 안 쓰면 이 불법식 총기도 안 썼을 것 같아요. 너무 짧기도 하고 두 개 기술적인 문제가 존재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탈리아제 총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
명품이잖아요. 베레타 괜찮은데 이탈리아제를 쓸까? 이건 요것도 좀 다른 문제. 이탈리아나 스페인제도 안 쓸 것 같아요. 그러면 남은 거는 네, 네.
지금 생각하니까 참 다 낯선 이야기다. 어.
남은 거는 G36 정도밖에 없죠. 그럼 G36을 대량으로 들어오면 또 한 가지 문제가 발생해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뭐 과장됐다고 얘기가 나오긴 했지만 2000년대 이후에 이슈가 발생하는 게 플라스틱으로 된 이제 총몸이 총열이 과열되면 녹아내린다.
음, 음, 음.
이게 아주 큰 문제는 아니긴 했지만 이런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 또 수십만 명이 쓰는 제식총기에 결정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게 되는. 그러니까 또 하나 문제가 방위산업 자체가 존재하지 않을 거라고 얘기하셨잖아요.
그런 건 치명적이죠, 사실은. 예.
동의하는 게 일단 K계열 총기들은 개발될 일이 없겠죠.
그치, 시작이 안 됐으니까.
그러니까 자동소총, 병사들이 기본적으로 들고 다니는 자동소총도 만들지 못했다면 계열되는 총기들 있잖아요. K3 경기관총, 뭐 다른 기타 뒤로 넘어가는 K6 중기관총 이런 것들을 만들 이유가 전혀 없죠.
음.
저는 지금 정 작가님 얘기하신 거에 두 가지만 조금 다른 방향이었던 게 우선 아까 얘기했던 뭐 60만 정, 300만 정
예.
네네.
이야기했잖아요. 그건 그 당시에 다른 어떤 불가론적인 이유들도 있었어요.
어.
근데 그런 걸 뭐 이유를 여러 가지를 다 소개할 수는 없고 딱 한 가지를 말씀드리자면 소형 화기 무기체계든 300만 정을 동시에 한꺼번에 그렇게 깔아줄 수 있는
어,
음.
그런 국가는 드물어요.
음.
음.
미국도 그건 못해요.
음.
예.
그런데 하물며 그 당시 여러 가지 경제 사정이 열악한 대한민국에서 60만 정 깔은 것도 대단한데 300만 정 깔았을까요?
음.
그거는 뭐 불가한 얘기인 것 같고요.
사실은 60만 정 자체도 한반도의 어떤 특징이 있었으니까 가능했던 것 같아요.
네. 그 부분도 역시 단계적으로
음.
예.
깔았고 지금의 우리가 개발했던 K2도 단계적으로 깔아왔던 거고요.
음.
음.
이제 그런 면이 있고 또 하나가 우리가 G36이나 뭐 이런 걸 들여왔을 거라는 거는 저는 상상하기가 어려워요.
음.
왜 어렵냐면 반대로 우리가 지금 60만 정, 300만 정이 필요하잖아요.
어. 예.
그러니까 대규모의 군대를 운용하는 국가란 말이에요.
음. 그렇죠. 네.
예.
그러면 기본적으로 1차 들여오더라도 10만 정 이상은 들여와야 돼요.
음.
그럴 생산 능력이 유럽 국가들이 있었느냐?
예.
음.
없었어요.
없다. 아하.
그 당시에도 없었어요.
지금도 없고.
지금은 물론이고요.
결국은 미국이다.
그러니까 이제 라이센스 생산으로 해결하면 되긴 하는데 라이센스 생산이라고 돈이 적게 드는 건 또 아니고
그렇게 된다면. 그렇지.
비싸게 들죠.
이게 로열티를 또 계속 줘야 되고 이 비용이 계속 들어가게 되면 무기를 국산화할 때 가장 걸림돌이 비용이잖아요.
예.
맞습니다. 아까 그 60만 정 얘기하시고 300만 정 얘기한 거에 가장 큰 게 바로 비용이었어요.
네. 그렇죠.
돈이지, 돈.
네.
그게 뭐 미국이 300만 정을 허가했다 안 했다 그 문제는 정말 표면적인 문제였고
그렇죠. 네, 네.
우리나라에 돈이 있느냐 없느냐.
그게 제일 큰 문제였었어요.
그렇죠. 네.
예.
네. 그래서 이 라이센스 생산 비용이 계속 들어가게 되면 야, 우리 이것도 지금 유지하기 힘든데 무슨 총기 국산화야. 그냥 있는 거 써. 우리가 만든 게 독일제보다 좋을 것 같아? 라는 얘기들이 계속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아니, 외산 소총을 우리가 지급받는다면 만약에 총기 불량이 났다.
네, 네. 아하.
그러면 뭐 일반적으로는 뭐 행보관한테 혼나잖아요. 근데 외산 총기면 <laughs> 행보관이 아니라 막 G36 같으면 독일 사람한테 혼날 것 같은 거야.
네.
<laughs> 게슈타포 뭐 이런.
진짜 그 생각은 하는 게 제가 현역에 있을 때 비싼 장비들 있잖아요. 야시경? 이런 거는 두 번인가 구경했어요.
아이,
비싸니까 보지 마 하고 이제 야 어떻게 생긴지는 봐야 되니까 야 손대지 마 하고 예 뚜껑 열어서 야 이렇게 생겼어 하고 다시 닫고 자물쇠 채워서 이렇게 넣어놓더라고요.
교보재지 교보재. 예. 예.
그러니까 이것들을 보면서 물론 박 의원님 얘기대로 한 몇십만 정 만들면 자체 생산하겠죠. 그게 맞긴 한데 우리가 조금만 결정을 잘못했거나 그때 판단을 몇 명만 이상하게 했으면 우리 지금 외국산 총기나 외국산 총기를 비싸게 라이센스 생산해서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그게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기반이 아예 사라져 버렸을 수도 있다. 그래서 저는 K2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잖아요. 그렇지만 그게 국산화됐다는 건 전 정말 다행스럽게 생각해요.
그렇죠.
요즘 생각을 좀 돌려서 이제 현실적으로 생각해 보면 지금 또 문제가 되고 있는 게 있잖아요. 특수부대에서 이제 운영하고 있는 것이 요번에 사고가 났잖아요.
네, K13.
근데 이 사고에 대한 원인이 이제 정확하게 밝혀져야겠지만 이게 총기 자체의 원인이면은 정말 또 큰 문제로 양산이 중단될 거고 약실의 그 어떤 폭발이 이제 탄약의 문제가 됐다.
그렇죠. 그렇죠.
저는 개인적으로는 조심스럽습니다만 탄약 쪽으로 좀 더 가능성이 높은 게 엄청난 테스트를 했거든요. 오랜 기간.
그렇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중간에 이런다? 이게 상상이 안 가는데 어찌됐든 이 총기에 대한 어떤 그 기술 개발과 이런 것도 우리가 자체적으로 개발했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검토를 할 수
그렇죠. 예.
그렇죠.
있고 우리 스스로 뭘 결정할 수 있는 거예요.
결국 해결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네.
예.
그러니까는 상상이 안 갔습니다만 상상하면 할수록 진짜 끔찍했던 게 바로 이 K2가 생산이 안 됐다면이에요.
그렇죠. 네.
예.
자, 오늘은 이 사실은 만약에 중에서도 어쩌면 가장 극단적인 케이스예요.
네.
K2 소총이 없었다면이라는 게, 그러니까 말은 할 수 있고 상상은 할 수 있지만 정말 없다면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그 이후에, 네.
K2가 없었으면 난 진짜 단언컨대 밀떡도 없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뭘 할 얘기가 있어 아무것도 없죠.
자, 오늘 밀떡 첫 시간인데 어떤 이야기 할까요? 글쎄요. 뭐 이렇게 되는 거지.
뭐 다른 나라 무기 체계들만 열심히.
예. 자, 미국에 전화해 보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G36이 막 녹아내렸어요. 뭐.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얼마나 내 걸 가지고 있는 게 얼마나 중요하냐. 어찌 보면 이게 기본 중에 기본이기 때문에 참 그리고 또 그런 게 있거든.
네, 맞습니다.
우리가 공기가 없으면 죽는데 공기 소중한 걸 잘 모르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K2를 얼마나 하대했습니까? 저 우리 수많은 예비군들 들고 다니질 않지 않습니까? <laughs> 질질 끌고 다니고.
네.
예.
강아지 마냥.
그러니까 이제 K2 소중한지 알자.
네. 네.
예. 오늘의 교훈입니다.
네, 맞습니다.
예.
네.
요새는 뭐 예비군들도 교장에서 굉장히 FM대로 한다는 얘기 많이 들었는데 뭐 이제 예비군의 민방위까지 다 끝난 아저씨들끼리 앉아가지고 할 얘기는 아닌 것 같고, 예.
그렇죠. 네. <laughs>
아무튼 기본이 중요하다. 그리고 이 우리 것이 중요하다. 이런 것들 오늘 한번 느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밀떡 오늘은 여기까지 함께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